자, 지금부터 대한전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이 1700원이 무너지고 지금 1600원대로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이 대한전선의 회사의 매출이나 이 영업과 관련된 내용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주가는 근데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 자, 이러한 부분이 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할 기회는 언제 오는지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때 1900원대부터 2000원대 사이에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우리의 대한전선이 지금 지지선인 1700원을 무너뜨렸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 이렇게 무너뜨린 이 이유의 주체 누군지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확실하게 살펴보고, 그리고 이렇게 매도하는 주체를 박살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러한 부분이 나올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있는지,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어디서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보시면요. 일단 대한전선 공매도가 굉장히 늘어났어요. 50만 건이 늘어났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거 차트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건데, 이 공매도 세력 이것 때문에 지금 개미들이 죽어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빨리 탈피를 해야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도 잘 내고 해외 수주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이 대한전선이. 그럼에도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 바로 공매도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고요. 차트로 돌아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이 공매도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고 있는지 보시면 딱 답이 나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100만 주가 안 넘었습니다. 그쵸? 대부분 많이 나와야 뭐 60만 주, 50만 주 정도 나왔는데 갑자기 사흘 전부터 200만 주대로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도 세력이 갑자기 늘어나기 때문에 이 1800원대가 무너지고 1700원대까지 무너져서 지금 1600원대까지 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공매도 세력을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고요. 자, 이 공매도 주체 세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확연하게 여러분들 눈으로 보셔도 공매도가 늘어났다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날짜까지 보시면 무려 250만 주, 전일에 270만 주, 그 전일에도 270만 주, 이것 때문에 주가가 줄줄 흘러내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던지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을 보시면 압니다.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던졌고요. 기관도 던지고 투신도 던졌습니다.
이 공매도 세력이 엄청나게 주가를 오전에는 끌어올렸다가 오후에 엄청나게 매도세로 전향했다. 개인들과 연기금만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지 않아서 연기금도 이런 상황에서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매도가 판을 칠 때 우리 개인들은 손실이 어마어마해진다라고 보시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개인들이 뿔이 나서 금감원장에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금감원 쪽에다가 투서를 던졌고요. 반드시 이 공매도 세력을 잡는 대안을 마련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내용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보도자료를 보시면 이 주가가 1700이 무너지면은 공매도 금지할 거냐, 지금 개인들을 다 살려야 될 거 아니냐, 소액주주를. 그랬더니 이 금융위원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시장 상황을 봐서 필요하면 공매도를 금지하겠다. 근데 지금은 안 하겠다. 뭐 이런 발언도 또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말 이 주가가 1700이 무너지면은 공매도는 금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이 정도로 이 개미들은 나몰라라 하는 이 금감원장의 조치가 개인들을 다 죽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개미들을 다 털어먹는 이 공매도 세력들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공매도 세력 때문에 자산을 다 털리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하루 이틀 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금감원이 보고만 있을 수는 없을 겁니다. 지금 개인들이 똘똘 뭉쳐서 여러 군데다가 다 지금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 공매도가 조치가 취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 대한전선 매매를 하실 분들 그리고 보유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 점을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한전선을 가지고 매매하실 때 이 공매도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이 공매도 세력이 줄어들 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이 전략 자료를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이 차트 분석을 보시면은 다른 종목들도 모두 대응시켜서 여러분들이 주가와 상승과 하락을 하는 이러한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이 저점 매수, 고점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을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료들을 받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생각으로 이 공매도 세력을 반드시 없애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 대한전선 전략 자료 받으셔서 공부하신 다음에 매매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자료를 제가 뭐 증권사나 투신사에 뭐 한 20년 동안 근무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로 만들어 놓은 바로 그 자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특히 우리 개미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받으셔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요. 보시면은 어떻게 주가가 형성되는지 그리고 보조 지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제가 위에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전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문자 답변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유튜브 댓글 아니고 꼭 문자로 주셔야 이 자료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뭐 1600원대까지 내려왔지만 앞으로 이 지지선과 이 공매도 세력이 언제 줄어드는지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고 들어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당장 무턱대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손해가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매매 전략 자료를 보시고 이 저점에서 다시 반등하는 거를 보고 반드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기가 힘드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운영하는 카카오톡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기다가 종목도 함께 매수가와 함께 같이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고, 이 차트도 함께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카카오톡방에다가 정보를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같이 대한전선 매매 전략 자료와 함께 공부해가면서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서도 손해나지 않고 잘 빠져나올 수도 있고요. 특히나 이 저점 매수 그리고 고점 매도하는 이러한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 전략 자료 받으시고 이 카카오톡방에 제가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초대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전략이라고 어떻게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전략 자료 여러분들 이해가 잘 가실 수 있도록 제가 틈틈이 카카오톡방에다가 내용들, 그 다음에 종목 비교 분석, 그리고 매수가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신 다음에 전략이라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실리코트 같은 경우 지금 무상증자 이슈로 엄청나게 지금 상승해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150% 이상 수익이 났고요. 이렇게 하락하는 장 속에서 반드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종목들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 나셨던 거 좀 만회하는 시간 갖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잘해서 수익 나셔야죠. 우리 개인 여러분들 그동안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습니까? 이러한 자료, 제 노하우가 담겨져 있는 자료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 꼭 수익 나는 주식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개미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과 주포들에게 얼마나 많이 당해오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주포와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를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발 이대로 좀 따라서 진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진행하냐? 바로 이 내용 안에는 1차 매수, 2차 매수, 1차 매도, 2차 매도 가격을 종목별로 제가 좀 분석을 해놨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주식은 간다고 말씀드렸죠. 언제 1차 매수가인지, 언제 2차 매수가인지, 그 다음에 1차 매도가는 어디인지, 2차 매도가는 어디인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여러분들이 매매에서 세력들보다 수익을 잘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면 꼭 이 위에서 거의 다 막 상승이 다 끝났을 무렵에 따라 들어오시고, 그때 세력들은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엄청 많이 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개인분들은 이때 손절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차트 분석, 시나리오 분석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하는 동시에 다음 종목은 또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까지 자세하게 작성해놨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종목과 이 세력이 매집주인 종목들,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거의 횡보를 다 끝마치고 반등의 바로 앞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 세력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그것만 잘 분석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매수할 수 있는 매집 구간을 제가 자료로 잘 분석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7월 추천 종목 리스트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방입니다. 이 카카오톡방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6월달에도 굉장히 좋은 종목 많이 드렸고요. 이 7월달에도 여러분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세하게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려면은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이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방에 초대도 해드리고 이 매매 시나리오 분석 자료도 함께 이곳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참여 바로 하셔서 그동안 손실 나셨던 것 좀 복구 좀 많이 하시고 세력들에게 절대 당하지 않는 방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자료만 하나 갖고 계시면은 어떠한 종목으로도 모두 다 분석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자료 꼭 개인분들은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문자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카카오톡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요 매매 시나리오 자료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